아멘. 오늘 말씀을 아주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오늘 말씀은 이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다 건축하고 또 자신이 거할 왕궁도 다 이제 건축을 한 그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밤에 솔로몬에게 찾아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어떤 말씀을 주십니까? 자, 너가 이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악한 길에서 떠나서 늘 겸손하게 백성들과 함께 기도하면 내가 늘 내 눈과 마음이 이 성전 안에 있고 또 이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나라와 그 다음에 또 너희 대가 영원히 이제 계속되게 될 것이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그 다음에 복을 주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걸 한마디로 줄여서 이야기를 하자면 이 성전이나 나라나 그 다음에 솔로몬 너희 대가 항상 항상 이제 이 악한 길에서 떠나서 정말 회개하는 마음으로 늘 겸손한 자세로 나를 바라보고 기도하고 그렇게 나아가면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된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야말로 항상 악에서 떠나서 회개하는 자세로 겸손하게 있으면 그것이 내가 바라는 것이다. 부흥의 길이다. 그런 말씀인 것이죠. 지난번에 성령 충만과 큰 부흥의 역사를 이 세계 교회사를 중심으로 해서 쭉 말씀을 간단간단하게 좀 드렸습니다. 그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성령 충만, 그 다음에 또 근대에 와서는 영국의 그 웨일즈 부흥운동 1903년 4년경에 있었죠. 그다음 미국의 LA 아주사 부흥 1906년에 있었죠. 그때 아주사 이제 그 부흥을 이렇게 아주 놀라운 그런 영상을 지난번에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1907년에 평양 대부흥운동, 자, 이런 그 여러 세계의 여러 굵직굵직한 이런 대부흥의 역사, 놀라운 성령 충만의 역사가 어떻게 해서 이제 그런 일들이 있게 되었는가? 그 첫 시발점을 본다고 한다면 모두 다 회개 운동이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잘못들을 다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회개의 기도를 하면서 새로운 길을 걷겠다 다짐하는 그 가운데서 이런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우리의 교회사 속에서 또 세계 역사 속에서 분명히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악한 길에서 떠나서 겸손히 기도하는, 이게 바로 부흥의 시초다, 이런 말씀인 거죠. 오늘은 지난번 수요일 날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평양 대부흥운동에 대하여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이번에 드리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여기 이제 거기에 대한 것을 쭉 말씀으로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제 영상이 아주 좋은 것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1907년 그 평양 대부흥운동이 그때 그 당시 어떤 일이 있었고, 또 그 전에 어떤 일 때문에 이런 부흥운동이 일어났고, 또 어떤 그때 부흥운동이 일어났던 그 당시, 그 다음에 그것이 또 우리 한국에 또 지금까지 그 교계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한 25분 정도쯤 될 것인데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잠시 제가 멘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00년 전 한반도에 일어났던 뜨거운 성령의 불길, 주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있었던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은 철저한 죄의 고백을 통해 개인과 교회, 나아가 한국 사회의 변화를 가져왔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한국교회의 부흥을 가져왔던 평양 대부흥운동. 우리는 지금 바로 이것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한국에 복음의 씨앗을 심어준 선교사들의 후예가 살고 있는 땅 미국. 이곳에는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던 시기, 그 놀라운 역사에 동참했던 선교사의 후손들이 살고 있다. 그때의 일을 기억하는 마포삼열 선교사의 아들 마삼락 교수.
안녕하세요.
1905. And this is my home, where I was born. <laughs> My father were classmates in college, Underwood, Dr. Sloan, and Dr. Baird. And this is Kim Kil Sung-ju, and Han Suk-jin, and Suk Young-jo, and Lee Ki-bung. He's the one who stoned my father. <laughs> The Dongyup Sinmun.
독립신문.
I remember. 대한 독립 만세.
마삼락 교수는 그때의 일을 또렷하게 기억한다. 평양 대부흥운동은 복음이 메말랐던 한국 땅에 생수의 강이 흐르게 했던 놀라운 은혜의 현장이요, 한국 교회 역사의 큰 전환점이었다.
And the year before the revival broke out, there were 30, in the Pyongyang area, maybe it was a little larger, but there were 30,000 new converts in the year before the revival broke out, which is very interesting. But 30,000 baptisms don't always mean 30,000 new Christians. And it was the revival when they discovered what their Christianity really meant for the proclamation of the gospel and for doing the gospel. Very quickly.
20세기 초 한반도는 강대국들의 침략전쟁으로 온 천지가 피비린내 가득한 참혹한 땅으로 변했다. 이 와중에 전쟁의 상처는 깊어갔고 백성들의 심령 또한 피폐해졌다. 황폐화된 심령에 선교사들은 믿음의 씨앗을 뿌리기 시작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물론 어려운 가정을 위해 염소 한 마리씩 물질로도 도움을 주었다. 선교사들은 성도들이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영어 성경을 한글로 번역했다. 이로써 누구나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됐고 언더우드가 손수 만든 한영 문법책은 선교사와 한국인들 간의 의사소통을 도왔다. 또한 미래 교육을 위해 학교를, 치료가 필요한 이들을 위한 병원도 세웠다. 한반도의 복음을 위해 파송된 선교사들. 이들 중 대부분은 미국의 무디 부흥운동에 영향을 받은 인물들이었다. 19세기 미국 부흥운동의 주역이었던 위대한 전도자 드와이트 무디. 무디는 찬양 전도사 생키와 함께 말씀과 찬양을 통한 순회 집회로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했다. 무디 부흥운동에 영향을 받은 수많은 젊은이들이 세계 선교를 꿈꾸기 시작했고 그 영향 아래 많은 외국 선교회가 조직됐다. 한국에 입국한 선교사들 역시 이때 세계 선교를 열심한 신학생들이 대다수였다.
1886년에서 1888년 약 2년 사이에 미국의 많은 기독교 대학교 그다음에 신학교 학생들이 해외 선교를 위하여 직접 본인이 가거나 또는 보내는 선교사로서 그렇게 자원한 학생 수가 약 2,000명에 달했다라는 기록을 갖고 있어요.
미국에서 일어난 무디 부흥운동을 비롯해 영국의 웨일즈, 인도카시아 부흥운동, 아주사 부흥운동 등 하나님의 은혜를 온몸으로 체험하는 일들이 세계 곳곳에서 이미 일어나고 있었다. 전 세계적인 부흥의 기운이 일고 있을 무렵 한반도도 예외는 아니었다. 말씀에 대한 열정이 뜨겁게 타올라 성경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날이 갈수록 늘어났고 교회마다 신학관을 따로 운영해야 할 정도로 놀라운 성장을 보였다. 따라서 성경 공부 모임도 사경회도 자연스럽게 그 횟수가 증가했다. 사경회에 대한 소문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면서 말씀의 잔치에 참여하기 위해 몇백 킬로미터를 걸어서 교회를 찾아오는 것도 마다하지 않는 성도들도 생겼다. 집회마다 특별한 은혜를 체험했던 이들이 변화되면서 예수를 믿기로 결단하는 성도들의 수가 날마다 늘어났고 말씀에 대한 열정도 뜨거워졌지만 서양 선교사들의 백인 우월주의와 그 당시 성도들의 열등의식은 서로의 마음속에 깊은 갈등으로 자리 잡고 있었다. 선교사와의 보이지 않는 갈등 가운데서도 곳곳에서 열렸던 사경회에 특별한 은혜가 함께할 무렵 한반도의 영적 각성운동을 촉발시킨 가장 두드러진 사건이 일어났다. 그 시작은 남감리교의 화이트와 캐나다 장로교 맥컬리라는 여선교사가 원산에서 시작한 작은 기도회부터였다. 처음엔 선교사 두 사람만의 기도 모임이었으나 나중에는 원산 지역에 있는 모든 선교사들이 함께하는 기도회로 발전했다. 이들 중 가장 강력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사람은 바로 이 기도회 강사로 청빙된 선교사 하디였다. 캐나다 홀디맨드 출신의 의료 선교사였던 하디. 토론토 대학 의과대학을 졸업한 그가 그 당시 잘 알려지지도 않았던 나라 조선 선교에 관심을 갖게 된 건 1888년 토론토 YMCA 대표로 한국에 파송된 선교사 제임스 게일 때문이었다.
부산에 있으면서 이 토론토로 편지를 보냅니다. Medical YMCA로, 그 YMCA에서 그래서 medical missionary 하나 보내주면 나와 함께 이렇게 동역을 할 수 있을 테니까 너희들도 그 선교사 하나 파견해라고 하는 편지를 하나 보내거든요. 자, 그때에 모든 사람들이 큰 자극을 받지요. 야, 우리도 보내자 이제 이렇게 해서 하디는 결정적으로 자기 가고 싶은 생각도 있었지만서도 이제 게일의 그러한 이 요구도 있고 자기의 동기도 있고 그래서 하디가 이제 한국에 나간 그런 선교 열매를 맺었다고 나는 그렇게 보는 거죠.
입국 후 하디는 게일과 함께 의료활동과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이었다. 그러나 가는 곳마다 선교의 결실은 그다지 좋지 않았다. 특별히 강원도의 교회가 처음 세워진 직영대 지역의 실패는 그에게 큰 타격을 주었고 그는 선교 실패의 원인을 한국 사람들에게 돌렸다. 그러던 어느 날 선교사들의 기도 모임에 참여한 하디에게 자신의 죄를 낱낱이 고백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
성령이 내게 오셨을 때 그의 첫 요구는 나의 선교사 생활의 대부분을 함께 보냈던 선교사들 앞에서 나의 실패와 그 실패의 원인을 시인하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고통스럽고 굴욕적인 경험이었습니다.
하디 한 사람의 변화로 함께했던 다른 선교사들도 자신의 죄에 대한 자복이 이루어졌다. 어바력 선교사는 거리로 뛰어나가 뛸 듯이 기뻐했으며 선교사들은 물론 성도들까지 자신의 죄에 대한 고백이 낱낱이 이루어졌다. 이전엔 결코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원산 감리교회에서 하디는 성도들 앞에서 울면서 고백하기 시작했다.
저는 조선 사람들은 나와 다른 인종이라 어쩔 수 없다는 편견에 사로잡혔습니다. 저는 성령 충만하지 못했습니다.
하디의 고백에 한국 성도들 역시 자신들도 선교사님을 미워했다며 용서를 구했다. 지도자로서 그의 진정한 회개와 고백이 성도들을 깊은 영적 잠에서 깨운 것이다. 죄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던 한국 성도들이 이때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서의 참 부흥을 깨닫게 됐다. 1904년에 들어서면서 하디의 활동은 더욱 활발해져 그가 이끄는 사경회는 전국적으로 퍼져나갔고 원산 부흥운동을 저변 확대시키는 계기가 됐다. 하디의 부흥회가 계속되면서 선교사들도 변화되기 시작했다. 1906년 당시 평양 장대현교회 담임 이기람 선교사는 하디를 초청했고 하디의 집회에서 길선주를 비롯한 많은 한국인들과 선교사들이 큰 은혜를 체험했다.
1894년에 순교한 제임스 홀 선교사의 아내 제타 셔우드 홀과 아들 셔우드 홀도 그중 한 명이었다. 훗날 아들 셔우드 홀은 닥터 홀의 조선회상이라는 책에 자신이 12살 때 참석했던 하디의 집회를 기록해놓기도 했다.
서양에 가서 사업가가 되는 것이 꿈이었으나 하디의 설교를 들은 이후에 나는 아버지와 어머니처럼
회개는 고백과 눈물로만 그치지 않았다.
제가 울어서.
놀라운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 앞에 모두가 하늘의 실 같은 죄마저도 숨길 수 없었다. 길선주 장로의 회개 기도가 회오리바람처럼 온 회중을 휩쓸고 지나갔다. 남자 사경회뿐 아니라 여자 사경회, 신학생들의 집회에서도 죄에 대한 고백이 이어졌다.
전 전쟁통에 남편도 잃고 모든 걸 빼앗겼습니다. 피난길에 아이가 너무 보채고 울어서 나도 모르게 아이를 나무에 부딪혀 죽게 했습니다. 전 죽어 마땅합니다. 주여, 주여!
저녁에 시작한 집회에서 이튿날 새벽 5시까지 모든 이들은 시간의 흐름도 잊은 채 은혜를 사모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임했던 성령처럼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이 장대현 교회에 임했던 것이다. 선교사들은 피차 죄를 고백했고 증오가 있었던 이들은 서로에 대한 미움이 청산되길 바랬다.
장로님, 저는 장로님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 사람아, 내가 더 미안하네. 그래. 내가 자네 마음을 그렇게 몰라줬단 말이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네. 선교사님, 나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습니까? 나도 당신을 미워하고 증오했습니다. 이런 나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겠습니까?
오, 주여, 아버지,
회개는 고백과 눈물로만 그치지 않았다. 그 죄악을 청산했던 것이다. 훔쳐간 돈과 물건은 주인에게 돌려주었고 타인에게 준 상처에 대해서는 찾아가 용서를 구했다. 비뚤어지고 왜곡됐던 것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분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게 됐던 것이다. 20세기 초 평양은 기생의 도시, 거짓과 음행이 자행되던 어둠의 도시였다. 그러나 이러한 타락한 도시에서부터 한반도의 부흥은 시작됐다. 하나님은 타락과 거짓의 땅을 들어 은혜와 축복의 도시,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변화시켜 주셨던 것이다.
그 장대현 교회에서 뭐 그 죄 잡아오는 일이 있어서 그거 참 그때 뭐 일 들으면 뭐 굉장해요. 죄를 그 순경들 와서 죄인 잡으러 왔다. 죄인 잡기 좋다고요. 다 죄 잡아보니까 이게 순경들이 와서 죄인 잡으러 왔다가 자기 죄도 회개하고 그래서 예수도 믿고 그런 일도 있고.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던 무렵 한국을 방문했던 영국 성서공회 리트슨 목사는 본국으로 보내는 보고서를 통해 평양 대부흥운동을 이렇게 전하고 있다. 한국에서는 매 5일마다 장이 서는데 그날은 다른 날보다 더 많은 물건을 만들고 판다. 최근에 주일날이 장날과 겹치게 되자 천여 명의 어른과 아이들이 청주의 주일학교에 모였다. 주일을 범하지 않고 금전적 희생을 하기로 결심한 것이다. Korean Mission Field, 언더우드가 쓴 언더우드 한국, Mission Report, 피어슨이 발행한 Missionary Review in the World. 다양한 책자와 편지에서 평양 대부흥운동의 놀라움은 그대로 전해졌다.
장대현 교회에서 모인 지난밤 집회는 최초의 실제적인 성령의 권능과 임재의 현시였습니다. 우리 중 아무도 지금까지 이전에 그 같은 것을 경험하지 못했으며 우리가 웨일즈, 인도 등에서 일어난 부흥운동에 대해 읽었지만 성령의 역사는 지금까지 읽었던 그 어떤 것도 능가할 것입니다.
이 모든 부흥운동이 성령의 주권적인 역사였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교회 부흥운동은 영적인 각성운동이었고, 영적인 각성운동은 성령의 역사였고, 성령은 말씀을 통해 말씀과 더불어 역사한다는 게 종교개혁의 원리인데 한국교회 부흥운동은 이 사실을 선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부흥운동을 통해 한국교회는 수적으로도 크게 증가했다. 여러 선교부에서 자신들의 간증과 삶으로 은혜를 체험한 이들의 수가 끊임없이 증가한 것이다. 이러한 성장은 북장로교와 북감리교의 성장률에서도 확연하게 드러난다. 선교부의 성장만큼이나 영적 분위기 또한 더욱 무르익어갔다.
평양 대부흥운동은 일본의 불평등 조약으로 어두워져 있던 민족에 대한 민족 복음화의 소망을 강하게 불어넣어 주었다. 민족을 살리는 길은 정치적 힘을 키우는 것도 경제적 힘을 기르는 것도 아닌 민족 전체가 복음화되는 길이라고 확신했던 것이다. 민족이 가장 처절한 민족적 치욕을 겪고 있었을 때 교회의 지도자들은 민족적 수난에 온몸으로 항거하는 용기를 보여주었다. 내적인 각성운동이 나아가 대사회, 대민족의 구원 사명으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시간과 공간을 떠나 부흥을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을 쌓는 사람들. 평양대 부흥운동이 있기 전 각 모양대로 기도로 준비했던 신앙의 선배들처럼 1907년에 있었던 영적 각성이 지금 우리 모두에게 뜨겁게 일어나기를 기도하고 있다. 회개로, 기도로, 그리고 눈물로 이 땅의 부흥을 소망하는 사람들, 부흥을 사모하는 세대가 기도로 일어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잃어가고 불량주의와 세속주의에 빠져 교회의 사명을 잃어 주님의 핏값을 싸구리 취급함을 주님 용서하시옵소서. 주님 용서하시옵소서. 주님 회개합니다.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의 사명을 감당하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외면했습니다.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저희들의 나약함을 주님 용서하시옵소서.
100년 전 개인의 애통함, 개인의 죄에 대한 고백이 교회를 그리고 사회를 변화시켰듯이 지금도 한 사람, 한 영혼의 진정한 돌이킴이 변화와 개혁의 씨앗이 될 것이다. 100년 전 한반도를 뒤흔들었던 성령의 바람이 지금도 우리를 향해 불어온다. 복음의 불씨, 회개의 불씨, 기도의 불씨가 활활 타오를 수 있는 성령의 바람. 그로 말미암아 나의 죄가 드러나고 죄의 고백으로 모든 것이 회복되는 역사가 100년 전이 아닌 지금 여기 우리 가운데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한다.
우리 영상을 보다가 좀 아쉬웠던 것은 우리 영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그 회개운동의 시발점이 그 평양 그 장대현 교회에서 그 회개를 하게 된 것이 길선주 목사님이 자기의 그 죄를 회개하는 그 부분이 사실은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그걸 아까 중간에 끊기는 바람에 그게 <laughs> 이제 보지 못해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아무튼 모든 부흥운동의 첫 시발점은 회개 기도하는 데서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이런 측면을 아까 우리 본문을 통해서도 보았고 또 1907년 우리 평양 대부흥운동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뭐 웨일저 부흥운동이나 또 아주사 거리의 부흥운동이나 이런 모든 것들도 다 거기에서 출발이 되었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정말 우리 자신들의 그 새로움을 위하여서 또 그 다음에 교회의 새로움을 위해서 우리 한국 교회의 새로움을 위해서 나아가기 위하여서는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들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아뢰고 회개하는 그 운동에서 시작이 되는 것이다. 수요일 저녁에 제거기도, 겸손기도, 또 그 다음에 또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임하시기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그 기도가 정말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